형들 안녕. 오늘은 진짜 중요한 얘기 하나 들고 왔어. 아마 뉴스에서 슬쩍슬쩍 얘기 들은 형들도 있을 텐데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라는 거야? 어라? 또 뭔가 돈 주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 들 텐데 그게 맞아. 이번에도 정부가 돈을 풀겠다는 얘기야. 근데 그냥 다 똑같이 주는 게 아니라 조건도 있고 방식도 좀 복잡하더라고. 그래서 형들이 헷갈리지 않게 내가 싹 정리해 줄게. 우선 대상은 전 국민이야. 우리나라 인구가 대충 오천백만 명 넘는 거 알지? 그 사람들 전부가 이 정책 대상이라는 거지. 근데 중요한 건 얼마를 주느냐, 이게 다 다르다는 거야? 제일 먼저 기준이 되는 건 소득이야. 소득 상위 십 퍼센트 형들은 딱 십오만 원 받는다더라. 일반 형들은 이십오만 원, 좀 어려운 형들은 사십만 원이나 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. 여기서 어려운 형들이라는 건 차상위 계층, 한부모 가정, 기초생활수급자 형들을 말하는 거고. 이게 끝이 아니야. 지급도 두 번에 나눠서 해. 처음엔 그냥 전 국민한테 십오만 원 먼저 줘. 그리고 나서 형들이 어떤 구간에 들어가는지를 따져서 추가로 더 줄지 말지를 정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일반 형들은 나중에 십만 원 더 받게 되고 차상위 형들은 십오만 원 더 받아서 총 사십만 원, 기초생활수급자 형들은 오십만 원까지 받는 구조지. 형들, 이쯤에서 한 가지 생각 들지 않아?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을까? 그냥 다 똑같이 주면 안 되나? 이게 바로 정부의 딜레마야. 돈을 풀되 너무 퍼주기 식으로 하면 욕먹고 너무 까다롭게 굴면 속도 느려지고. 그래서 이번엔 타협을 본 것 같아. 일단은 빨리 십오만 원씩 다 주고 나중에 세부적으로 따져서 추가 지급하는 방식. 말은 그럴싸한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실제로 잘 돌아가느냐는 거야. 형들 기억나지? 이천이십 년이랑 이천이십일 년에 재난지원금 줬을 때 신청 못해서 놓친 사람도 있고 이상한 기준 때문에 못 받은 사람도 있었지. 이번에도 건강보험료 기준을 적용한다고 하니까 또 말 나올 것 같아. 특히 소득은 낮은데 사업자라서 건강보험료만 높게 나오는 형들, 이런 형들 억울하겠지. 형들 중에 자영업 하는 사람도 많을 텐데 그런 경우 꽤 있잖아. 실제로 돈 버는 건 줄었는데 건강보험료는 그대로니까. 정책 이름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야. 근데 쿠폰이면 진짜 쿠폰으로 줄까? 아직은 미정이래. 카드 포인트일 수도 있고 지역화폐로 줄 수도 있고 뭐가 됐든 간에 쓰기 편해야 하는데 지난번처럼 특정 가맹점에서만 쓰게 하면 귀찮지. 형들, 그때 기억 안 나? 편의점은 되는데 주유소는 안 되고 온라인 쇼핑은 안 되고 도대체 어디다 쓰라는 건지 이번엔 그런 실수 안 했으면 좋겠어. 그럼 이 정책 장점이 뭐냐?
일단 전 국민이란 말에서 오는 심리적 안정감은 있어. 내수 경기가 안 좋다 보니 정부도 뭔가 하긴 해야겠고 국민들한테 직접 돈을 주는 게 가장 빠르고 직관적인 방법이니까. 그리고 이전보단 구조를 조금 더 간단하게 하려고 한 흔적도 보여. 일단 다 주고 나중에 더 주는 방식. 이건 어느 정도 타협이라고 볼 수 있지. 하지만 단점은 확실해. 첫째, 여전히 형평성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어. 건강보험료라는 기준이 꼭 현실의 소득이나 생활 수준을 반영하는 건 아니니까. 둘째, 속도 문제야. 일 차 지급은 빠르겠지만 이 차는 선별 작업 때문에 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. 그리고 셋째, 사용처 제한이 또 말 나올 수 있어. 쿠폰이니 뭐니 하지만 결국 돈을 돌게 하려면 쓰기 쉽게 해야 하잖아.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짚고 갈게. 바로 세금이야. 이런 돈 결국 어디서 나올까? 정부 돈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. 다 형들, 나, 우리 같은 국민들이 낸 세금이란 말이지. 이걸로 지금은 형들 이거 받아 하면서 현금이나 쿠폰으로 쥐어주지만 나중에 어떻게 될까? 다음에 세금 올린다든지 건강보험료 인상된다든지 뭐 어떤 식으로든 뒤로 회수하려고 할 거라는 얘기야. 결국은 우리가 돌고 돌아서 다시 내게 되는 구조지. 진짜 웃긴 건 뭔지 알아? 지금 재정 상황이 그렇게 여유롭지도 않은데 이런 정책할 때는 기재부나 재정당국이 조용해. 막상 나중에 적자 났다, 국가 부채 늘었다 하면 그때는 또 긴축하겠다고 하고 복지 줄이겠다고 하고 그렇게 부담은 또 국민한테 넘어오지. 결국 우리가 받은 이십오만 원 그거 몇 배로 다시 내는 거 아니야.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. 형들, 이런 건 그냥 혜택 받았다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니야. 당장 주머니에 돈 들어오면 당연히 좋지. 근데 정책이란 게 뒷단까지 봐야 진짜야. 무슨 의도로, 어떤 구조로, 나중에 어떤 부담이 따르는지까지 형들이 꼭 알아둬야 해. 그렇다고 우리가 이걸 아예 무시할 수는 없어. 주는 돈인데 마다할 이유도 없고 어떻게 하면 형들이 빠짐없이 받고 잘 쓸 수 있는지 이게 중요하지. 그래서 형들이 꼭 챙겨야 할 건 두 가지야. 첫째, 건강보험료 구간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미리 알아둬야 해. 혹시 기준 살짝 넘을 수도 있으니까. 둘째, 지급 방식이 확정되면 그때 빨리 신청해야 돼. 특히 이 차 지급은 신청 안 하면 못 받을 수도 있어. 정부는 아는 사람이 이득 보는 세상이야. 몰랐다가 놓치고 나면 아무 소용없잖아. 지금부터라도 정부 홈페이지, 각 지자체 공지사항 이런 거 잘 챙겨봐. 물론 내가 정리해서 알려줄 테지만 형들도 관심 가지고 같이 봐줘야 더 정확하게 받아낼 수 있지. 지금 이 정책 형들은 어떻게 생각해?
괜찮다고 생각해? 아니면 또 보여주기식이라고 생각해? 댓글에다가 형들 생각 좀 남겨줘. 현장에서 느끼는 거, 자영업하는 형들의 입장, 직장 다니는 형들 얘기 다양하게 들어보고 싶어. 우리가 이렇게 소통하면서 더 정확한 정보도 나누고 정책도 감시할 수 있잖아. 자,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. 형들, 듣느라 수고했고 다음에도 중요한 정책이나 지원금 나오면 내가 빠르게 정리해올게. 놓치지 말고 구독 알람 설정 해놓고 우리 계속 같이 가자. 고마워, 형들.